좋은 땅을 결정하는 마지막 여건으로 생기의 생성과 보존에 매우 중요한 것이 바로 물입니다. 물길은 용에 의하여 형성된 생기를 최종적으로 보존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물길은 실생활 면에서도 여러가지 효용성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물은 땅에 정기를 공급하는 원천입니다. 아무리 강한 생기를 가진 땅도 전면에 제대로 된 물길이 없으면 생기가 보존되지 못하고 흩어지고 사라져 버립니다. 즉 산과 물이 만나야 음과 양의 조화로 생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흐르는 강물을 가두어 두었다가 필요할 때 생활 및 농업용수로 쓸 수 있도록 하는 보나 제방과 같은 것으로 매우 중요한 요건이 됩니다. 두 번째로 물은 살아있는 땅의 숨결이며 유동성을 의미합니다. 물이 막히면 살아 움직여야 하는 생기가 죽게 되고 물이 고이면 생기는 썩어 변질됩니다. 땅도 동물과 같은 살아있는 생명체이므로 그 속에서 자연스러운 순환이 이루어져야 건강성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산과 물이 만나는 위치라야 좋은 주거지가 됩니다. 그런 곳은 먼저 사람이 사는데 필수적인 생활용수 공급이 용이하고 수로를 이용한 교통이나 운송면에서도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선사시대 유적 발굴 장소를 보면 인류가 강변에서부터 가장 먼저 정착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물이 주거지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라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물길의 모양새는 부드럽고 유순하고 유장한 것을 으뜸으로 칩니다. 명산론에도 산고수장이라 하여 산은 크고 높아야 하고 물은 길어야 좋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산이 크고 물이 길수록 그 부지에 생기를 공급하는 근원이 크고 길게 되므로 대지가 더 큰 생기를 안정적으로 공급받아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로 물길은 부지를 중심으로 굽어 감돌아야 좋은 땅이 됩니다. 이런 이유로 산과 물이 만나는 최고의 형상을 태극의 모양과 같은 산태극, 수태극이라 하였습니다. 또한 집터 주변의 물길은 소리 없이 유유히 흘러가야 그 땅에 생기를 모으고 붙잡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직류로 흐르는 물은 땅에 충격을 가하여 지기를 손상시키고 생기를 빼앗아가므로 좋지 못합니다.
수리학으로 보면 직류하천은 물의 흐름을 빠르고 강하게 하여 주변 토지의 침식과 하천 범람의 원인이 됩니다. 아울러 땅의 생기를 흔들어 지기의 안정을 해치므로 좋지 못합니다. 여섯 번째는 자연적으로 형성된 물길의 흐름을 바꾸는 작업은 좋지 못합니다. 과거 개발시대에 시행한 대대적인 하천 직강공사가 오늘날 집중호우 피해의 원인이 되고 있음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리고 땅은 항상 물과 조화를 이루어야 함에도 우리 국토는 연중 강우량이 특정 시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물이 부족하여 생기를 제대로 형성하지 못하고 땅의 생명력을 약화시킵니다. 강한 생기는 반드시 음양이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나 한반도는 음인 산은 크고 많아 강한 데 비해서 양인 물이 크게 부족하므로 생기가 약해 좋은 지기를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물길의 원리를 설명으로 설명하는 이론으로 장경에서 계수적지라 하여서 땅속의 생기는 용이 나아가는 전면에서 물이 경계를 이루어줘야 머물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계수는 생기와 경계를 이루는 물이라는 뜻으로 술법상으로는 계수 형태에 따라 덕파, 내거수, 잠수를 복잡하게 파악하여 땅의 기륭을 판단하였습니다. 물길은 집터에 서서 전방을 바라보고 시야에 들어오는 구십 도 정도의 범위만 관측을 하면 됩니다. 이때 물이 흘러 들어오는 곳을 덕이라 하고 흘러나가는 곳을 파라고 합니다. 또 집, 집터에서 전방의 물을 바라보면 물이 들어오는 곳과 나가는 곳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을 내거수라고 합니다. 술법상으로 덕파 내거수는 이십사 방위별로 기륭을 정하여 혈자리의 자양이나 덕파 등의 기륭을 살피는데 많은 풍수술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실익이 적은 것이므로 참고하는 정도에 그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만 땅을 살필 때 중요한 부분과 핵심을 벗어나는 오류를 범하지 않습니다. 특히 시중의 저간들은 물과 관련한 수법을 객관성과 타당성을 갖기 어려운 자양 중심의 오행이론과 결부시킨 복잡한 술법으로 그럴듯하게 설명하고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물길의 형태는 산래수회 또는 산수회포라 하여 산이 혈자리를 향해 흘러내려오면 물이 돌아서 산과 물이 만나 하나로 되는 모양새를 이루어야 좋습니다. 또 계수적지라 하여 흘러온 용은 물을 만나면 멈추게 된다는 원칙에 따라 물길의 형태, 즉 수성을 구분합니다. 물이 존재하는 땅이라고 무조건 좋은 땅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 물길이 주거지를 굽이 돌아서 조용히 흐르고 땅에 충격을 주지 않는 형태라야만 좋은 물길입니다. 이와 같은 이치는 수리과학이며 상식적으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또 그 물길의 모양새로 기둥을 판단하는데 일반적으로 물길의 모양이 둥근 원의 형태를 지녀야 좋습니다. 물길은 대지를 중심으로 사십오 도 방향에서 들어오고 나가야 좋고, 주거지는 물이 굽어도는 국면의 안쪽에 위치해야 좋은 땅이 됩니다. 감사합니다.